이런 순포지. 이게 순포지. 이게 순간포착이지.
역시 역시.
설마.
궁금해요, 궁금해.
지금 가게 하시잖아요. 어머나 세상에.
아직까지 하고 계시네요.
네, 그리고 뭔가 세대를 통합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?
트럭을 몰던 아버지께서 사 년 전에 이제 운명하셨고요. 저희 누나도 출가를 하는 바람에 이제 이 호 트럭도 사라졌고 이제 삼 호 트럭인 저 혼자밖에 안 남았습니다. 십오 년이 됐는데 아버지 대를 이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와, 너무 신기하네요.
청춘 만물트럭.
막삽, 작두, 가위, 만물차 같습니다. 이제 또 열 군데, 스무 군데 가려면 이제 또 다음 동네로 이동합니다.
하루에 그렇게 많이 다녀요, 여기저기.
저는 요게 좀 안 풀어줘 좋은 거 맞아요.
이거야. 이건 얼마인가요?
네. 뭐 칠천 원이요. 네. 저번에 찾던 크기가 요 크기일까요? 요 크기 하면 되겠어요?
태보 어르신 계실 때부터 이분들 아니면 우리가 살아나가기가 힘들었어요.
물건이 좋고 허라고 네. 요 삼촌이 아살하게 팔아.
아살하게 잘해요?
아저씨 나 이거 고쳐줘야 돼.
아, 저번에 임소대가 저번에 내가 만들어드렸던 거구나.
이거.
예, 한 개 빠져나갔네요. 이모들이 좀 더 편하게 일하시라고 제가 저번에 한 번씩 이런 서비스로 해주고 갑니다.
네. 남는 거 없는 거 아니에요?
그 대신 또 이렇게 해놓으면 다음에 올 때 뭐라도 또 팔아주시긴 팔아주셔요. 서비스 정신이라 그러고 그걸 또 믿음이라 그러잖아요.
십 년 넘게 이렇게 팔면은 믿음이 쭉 가겠어요.
개포크 두 마리, 네,
저게 바로 믿음의 벨트.
큰 걸로 달았어요. 아까 작은 거 말고. 이게는 안 빠질 거예요.
제가 한 잔 잡사.
아이고야, 가맥이 챙겨주는 거예요. 아이고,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이모님들 다음에 올게요. 네. 다음에 봐요.
가족이 함께 할 때는 사실 초보였는데.
막내였죠.
예, 이제는 프로 배달러가 다 됐습니다.
나이론 빗자리 두 개.
나이론 빗자리 두 개.
그냥 빗자리 다섯 개.
그냥 빗자리 다섯 개.
예, 그래가 요 솔 하나 주고 솔.
솔 한 개.
오늘 엄청 많이 사시네요.
그래, 여 달라왔다 그러니까. 살 것도 많네. 그, 그거는 좀 이따 사고 이제 임시 바쁜 것만 살라고.
그래도 여기 놔둘게.
우리가 숲 닦고.
수없다고?
수월하지.
어디 못 나가시는 분들의 손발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계세요.
네.
어, 너무 좋다. 바다 보면서 커피.
커피나 찍어줍니다.
어우, 광고 찍으시는데요?
아, 자기만의 명소가 또 곳곳에 있겠죠.
그럼요.
보통 친구들도 그렇고 다 니는 아날로그의 세상에서 살고 있구나라고 말을 하던데 저는 이 디지털 세상에 저처럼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에게 배달은 할머니들이나 어머니들이 그걸 기다리고 계시니까 저는 항상 내일도 움직여야 되고 모레도 움직여야 되는 것 같아요. 약속이고 믿음이고 신용인 것 같아요, 이게.
힘들면 힘들어. 일할 만나지.
대통령도 안 부럽고 국회의원도 안 부럽다. 이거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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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나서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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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안 되면!
평생 하고 싶은 일이에요, 진짜.